이상한 생각하지 마. <laughs> 하지 마.
부들부들.
하지 말라고 했다. <laughs> 야, 일로 와, 솔저! 하나 물어봐.
에이, 탈주 닌자야.
와, 완전 멋있다, 진짜. 어? 어?
는 튕김.
아.
는 다시 킹스로.
저기도 탈주 닌자가.
땅콩버터라고요? 흥미롭군요. 화가 납니다. <laughs> 뭐지?
무고한 이들을
무고한 이들.
아, 우리 팩 왜 이래, 씨.
뭐야 이거.
오, 근데 위도메이커가 쉐토메이커야.
에?
위도메인인가?
위도우메이커가 뭐라고요?
이름이 쉐토메이커.
시토.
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laughs>
위도메인이다.
삶이 적성에 맞나 봐.
아, 이거 주작 아닌가요?
아, 주작각이네. 66시간.
에이, 내가 그 맥크리가 72시간인데.
30초.
이거 한번 봐야겠다. 어떻게 꾸며놨는가. 아, 이거 빛 되게 예쁘다.
껍질만 남은 여자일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색이 진짜 좋다.
뭔가 약간 눈 온 아침 기분?
받아들여.
그쵸?
네.
아까 왕의 길이 좀 밤이었다면 하나무라는 일부러 이렇게 아침, 낮 이렇게 해놓은 거야. 할리우드는 약간 좀 억지였어. 괜히 밝은 맵을 어둡게 만들어갖고.
전 여기서 마음의 안정을 찾겠습니다.
여기 약간
아, 빨리 와요. 이상한 짓 하지 말고.
공격을 시작.
엄마 나 밥 줘. <laughs> 엄마 나 빨리 밥 줘.
A 거점을
떼끼!
<laughs> 우와!
아이고, 내 딸이 비행소녀라니!
오, 비행소녀 잡았고요.
왜 얘들아 이거
괜찮아. 이 정도는 아니야.
비행소녀!
얘 잘 쏜다 되게. 맥크리인 것 같은데 되게 잘 쏘네.
애들 많아요.
알아야, 알아야, 집에 들어와라, 밥 먹자.
아, 알겠습니다. 저기에도 어머니가 계시네.
아, 이거 혹시 랜덤으로 부활하는 거야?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자리야.
나 죽었다 이거. <laughs>
사요나라.
아, 나 궁 있었는데. 아이씨. 95%인데. 님들 픽 좀 바꾸세요 좀. 탱커 좀 뽑으라고요. <laughs> 이거 땄네? 오케이, 갑시다. 두 명 땄네요.
이제 괜찮을 거야.
아! 잘 자라.
어?
메르시 다운.
블록션 뒤에 맥클 있잖아요. 왜 안 잡아요?
로직님 준비됐어요?
뭐가 준비돼?
준비됐어요?
아니야, 이상한 짓 하지마. 이상한 생각하지 마. 이상한 생각하지 마. <laughs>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했다. <laughs>
가라.
야, 일로 와, 솔저! 아, 미칠 것 같아, 진짜.
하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해버렸다.
아, 얘네 한조 왜 이렇게 많아?
하나무라니까요.
요새 심하다.
뭔가 설득되는데? 오, 위도 잘해. 위도 엄청 잘해.
쉐토메이커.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
겐지 있네요? 이거 괜찮다. 이거 진짜 예쁘다.
좀 심하다. 완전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씨, 맥크리 올렸는데. 나 회복 좀 시켜줘.
에헤이.
후이. 저 지금 피가 없어요.
아이고 내가 2층으로 가야겠네. 아이고 출장 서비스 가야겠네. 여기 AS 부르신 분.
저 야, 뭐야, 얘. 왜 이렇게.
이거 AS 부르신 분?
안 돼! 폭탄마 온다, 폭탄마, 폭탄마. 얘 정크랫 피 없는 것 같은데?
와, 누가 와카테 기오크라.
아, 얘 안 죽었어. 아, 짜증나게.
여기 밑에, 봤어요, 이제 봤어요. 왼쪽 끝에.
저 피가 없습니다.
아이고.
오, 정크랫 올라온다. 아, 난 자꾸 궁 채우면 죽어. 아, 짜증나.
아, 나가버렸.
어? 끝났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끝났다. 갑시다.
우리 좋은 픽이 하나 없어졌다.
갑시다. 끝났어요, 이건.
오! 그분이 나오셨다.
가볼까요?
로직님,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어디, 어디, 뭐.
여기, 여기. 이거 보라고, 이거 보시라고, 이거.
오!
아.
아, 나 죽어, 근데 지금. 아, 진짜.
<laughs> 죽으면 어떡해.
피 없어서 지금 먹으려고 하는데 자꾸 보래, 자기를. 아, 진짜.
진정한 자아는 다가왔어.
살았다.
어? 우리 3등 약한데요?
어딨어? 피 줄게요. 일로와.
여기. 아, 이거 스킨 보여주다 죽을 뻔했네. 다시, 다시, 다시.
아, 리포터 죽어야지. 어?
이거, 야, 나 좀. 아! 안 돼, 포즈가 안 끝났어, 아직. 안 돼, 포즈가 끝나지 않았어.
누구도 힘만으로 살아남을 수
저 갑니다, 저 갑니다.
아이, 뭐야, 이거. 아, 짜증나.
몰튼코어 사절. 몰튼코어 사절단.
아, 시메트라 에너지 대체 몇이야?
여기 몰튼코어 끝났나요?
어? 나 쟤한테 안 바뀌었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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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가버려. 아, 빨리 디바 같은 거 안 나오나? 디바 같이 어메이징한. 어? 우리 4젠야타!
이제한테로 바뀔 겁니다.
안 돼. 3젠야타는 영원하다. 블랙옵스니 좋은 거 나왔다. 부럽다.
토비온.
토르비욘 좀?
<laughs> 상남자임, 그게.
<laughs> 어, 예.
아, 얘야? 땡중은 기름 모아서 그냥 한 방 노린 캐릭터 아닙니까, 원래?
우주의
뭐야, 이건?
아이, 뭐야.
아, 이거 아닙니까, 이런 거. 이게 땡중 아닙니까, 이게? 뭐, 이거? 아이고, 뭐 이렇게 많아, 이 집에 저래.
<laughs> 어디서?
그리고 디바가 하나 더?
됐다, 됐다, 됐다. 나왔습니다, 그거. 그분 나왔습니다. 자, 가시죠. 아실하르트 소환?
Oh my god, 용용이 뭔가.
우와! 우와, 시메트라 이?
오, 초월.
얘네 정면 뒤에 저거 있어요.
랄랄랄랄랄랄라. 빨리 죽여. 그렇지.
간다, 실.
하, yes!
안 돼!
이겼다. <laughs>
아, 게임은 언제 라인 먼저 넣었죠, 이기는 거임.
야, 재밌다.
건배! 건배 있네요.
아이야?
최고의 플레이.
야, 얘! 이거 얻자마자.
역시 셰토메이커.
와, 얘 근데 죽긴 했어요? 아, 죽긴 했구나. 한 번 죽었구나. 뭐. 아, 맞아. 이거 아까 다 놀았습니다.
오, 쉣.
저격 명중률 50%를.
쉣.
<laughs> 이거 거의 뭐,
Par excellence.
혼자 했네 게임.
거의 그 수치 플레이 아닙니까, 이거? <laughs> 빠핵상황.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우리 아스나님 그리고 블랙오스님
응?
예?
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뭐 방송 중이셨어요?